안녕하세요. 손현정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 그것도 당신을 원한다는 것을 아시나요? 어쩌면 지금까지 당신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당신만 목표로 뛰어가야 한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믿음이 당신의 소망 성취를 방해한다는 것을 아시나요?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사회와 환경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일정한 관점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망은 내가 힘들게 쫓아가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원하는 소망도, 당신이 원하는 목표도 당신을 향해 뛰어오고 있다면 어떨까요? 소망 랑데뷰 강의에서는 여러분이 이러한 개념을 잘 이해하여 여러분의 소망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객관적인 철학적, 과학적 원리를 알려드립니다. 이 강의에서는 세 가지 내용을 중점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철학적 의미. 당신이 원하는 것, 그것도 당신을 원한다. 소망 랑데뷰 강의에서는 고대에서 현대까지 다양한 철학자들의 사고와 철학을 이해해서 왜 내가 원하는 것도 나를 원하는지 이해합니다. 나 혼자 소망을 향해, 목표를 향해 뛰어가는 것이 아니라 소망과 목표도 나를 향해 뛰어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두 번째, 과학적 의미. 관점을 바꾸어 인생을 바꿔라. 현대 과학의 이론을 바탕으로 내가 원하는 것도 왜 나를 원하는지 과학적으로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따라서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구체적인 이유를 이해함으로써 소망을 보는 자신의 관점을 바꾸게 되어 소망 성취에 한 발자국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구체적인 실천 방법, 소망을 성취하는 노하우. 소망 랑데뷰 강의에서는 단순히 강의로 끝나지 않고 배운 것을 여러분 실생활에 구체적으로 대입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성공한 사업체, 경제적인 자유, 천생배필, 아기천사, 건강회복 등 당신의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구체적인 실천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매일 아침 자신이 소망 성취를 위해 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자신감을 원한다면 인생에 대한 성취감, 만족감을 원한다면 이 강의를 권합니다. 소망 랑데뷰 강의를 통해서 소망에 관한 관점을 바꾸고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실행함으로써 자신이 원하는 것을 좀 더 쉽고 빠르게 이루는 지혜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관점을 바꾸어 당신에게 다가오는 소망을 맞이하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소망 랑데뷰 강의에 참여하세요. 강의를 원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이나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